구 년 만에 구조조정이 시작됐습니다. 공고사직, 해외 자산 매각, 현금 확보 전쟁. 지금 대한민국 석유화학 산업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는 철강 이 차 전지 전기차 산업까지 도미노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호황일 땐 너무 바빠서 힘들다던 산업 현장이 지금은 일이 없어서 회사 눈치가 보인다는 말이 나옵니다. 하루 종일 치우는 일도 없이 빈손으로 퇴근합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 겪는 불황입니다. 제 몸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사이클이 아닙니다. 구조 자체가 붕괴되고 있는 징조입니다. 석유화학 업계 실적 붕괴. 엘지화학 이 분기 영업이익 전년 이십팔 퍼센트 감소. 롯데케미칼 연속 대규모 적자 신용등급 하향. 국내 삼 대 신용평가사 전반적 등급 전망 부정적. 구조적 위기 원인. 중국발 공급 과잉 설비 대규모 증설. 국내 기업의 후진적 대응 수익 중심의 고착화. 경기 침체 겹침 수요 부진의 치명타. 전 산업으로 확산되는 조짐. 철강산업 대기업은 방어 중이나 중소중견 철강사 위기. 이 차 전지전기차 단가 경쟁과 글로벌 공급망 리스크 심화. 구조조정 현실화. 해외 투자처, 부동산 등 자산 매각. 현금 유동성 확보에 전력 집중. 롯데케미칼 생산직 대상 공고사직 시작 구 년 만에. 위기 생존 전략 삼 단계. 일 단계 산업별 구조 점검. 제조업 투자 시 upstream 마이너스 downstream 구조 확인. 석유화학 업종 중 downstream 쪽 생존력 비교적 높음. 이 단계 보유 종목 이티에프 rebalancing. 석유화학 철강 중국 의존 산업 종목은 비중 축소. 고부가 가치 소재 기업 오탄소 전환 친화기업 중심으로 재편. 삼 단계 수요 변화 추적. 건설, 자동차, 전자 등 하류 산업의 수요 움직임 체크. 설비 투자 CAPEX 축소 기업은 구조조정 가능성 높음. 주말 근무가 사라졌습니다. 네 개의 공장 중 절반이 멈췄습니다. 일 분기 적자 천삼백억 원 구조조정은 현실입니다. 지금 석유화학 산업은 살아남는 게 기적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중국 공급 과잉 글로벌 수요 둔화 기업 대응 실패. 이건 순환이 아니라 붕괴입니다. 오십이 시간은 지켜도 주말 특근으로 생활을 버텼던 노동자들. 이젠 특근도 없고 공장도 닫혔습니다. 중국이 너무 잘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팔 곳이 없습니다. 현장의 체감이 작년 사 분기부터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이건 업계 내부자들이 말하는 실질 체감 위기입니다. 일. 주요 기업들 줄줄이 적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일 분기 사백오십억 원 적자 전환, 작년엔 흑자였음. 엘지화학 일 분기 적자 오백육십오억 원. 롯데케미칼 연속 적자 일 분기 천삼백억 원 적자 예상. 비상경영 선언 사장단 연봉 삼십 퍼센트 반납.
이. 구조조정 현실화. 롯데케미칼 네 개 공장 중 일부 박섭 상태. 생산직 대상 구조조정 공고사직 시작 구 년 만. 엘지화학 여수공장 부지 일부 매각. 삼. 중국 공급 과잉 기술력 상향. 기술 없이도 생산 가능한 범용 제품부터 중국이 점령. 자급률 폴리에틸렌 기준 이천십팔 년 육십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팔십 퍼센트. 사. 수요 둔화 수출길 차단. 중국 경제 둔화 글로벌 수요 약화. 기존 수출 의존도가 높던 한국 기업들 직격탄. 특히 중국으로의 수출 의존도 사십 퍼센트 이상이던 석유화학 제품 다수. 오. 글로벌 공급 초과 한국 제품 역전. 중국 제품 품질은 상향, 가격은 한국보다 저렴. 중국 제품 이제 글로벌로 나간다. 한국 제품 밀린다. 한국 수출도 줄고 내수도 안 팔리는 이중고. 생존을 위한 자산 점검 리스트. 보유 주식 중 upstream 위주 기업 비중 점검. 범용 원재료 중심 기업일수록 위험. 중국 수출 의존도 높은 기업 확인 rebalancing 고려. 과거 강자였던 엘지화학, 롯데케미칼도 구조조정 돌입. 글로벌 수요 둔화와 맞물려 있는 산업 비중 점검. 이차전지, 전기차, 철강까지 줄줄이 영향받을 가능성. 회사의 대응 전략 확인. 비상경영자산 매각 등 유동성 확보 여부 필수 체크. 중국 하나에 밀려서 한국 산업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 년 만에 수출 증가율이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추락했습니다. 전 세계 석유화학 마켓 점유율 사십 퍼센트가 중국입니다. 우린 설 자리가 없습니다. 에틸렌은 이미 중국이 유럽, 한국, 일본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이 생산합니다. 폴리프로필렌은 중국이 마켓 사십 퍼센트를 점령했죠. 그럼 우린 뭐가 남았죠? 이 산업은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경고가 이십 년 전부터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업은, 정부는, 시장은 이 구조의 종말을 무시했습니다. 일. 전 세계 석유화학 생산 구조 중국 독점. 에틸렌 생산 능력. 중국 오천만 톤 이상 세계 점유율 약 이십오 퍼센트. 미국 사천육백만 톤. 한국, 일본 이후 합쳐도 중국에 못 미침. 폴리프로필렌. 중국 점유율 사십 퍼센트 이상. 중동까지 합치면 글로벌 공급 절반 이상을 장악. 이. 구조적 수출 의존 산업의 한계. 한국 석유화학 산업은 내수보다 수출 비중이 더 큼. 연간 생산 약 이천오백만 톤. 내수 소비 약 천만 톤. 수출 의존도 육십 퍼센트 이상. 삼. 수출 실적 급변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일, 유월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수출 증가율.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일, 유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급전환. 중국 수요 감소 가격 경쟁력 상실, 글로벌 경기 둔화의 삼중 충격. 사. 기술 장벽 낮은 제품부터 몰락 시작.
에틸렌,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등은 기술 장벽 낮고 중국 기업들이 쉽게 복제 대량 생산. 범용 제품에서 한국 제품 경쟁력 완전 상실. 오. 기업 책임, 정부 책임. 이천 년대 초부터 산업계 내에서는 장기적으로 지속 불가능한 산업구조라는 경고 다수 존재. 그러나 기업은 단기 수익만 추구하며 구조 개선 없이 설비 확장, 기술 고도화나 신시장 개척은 뒷전. 투자자, 기업 종사자 모두를 위한 현실 점검 가이드. 보유 종목이 석유화학 관련인지 확인, 비중 줄일 것. 범용 소재 에틸렌 폴리프로필렌 중심 기업은 리스크 매우 큼. 수출 의존도 육십 퍼센트 이상 기업은 실적 악화 가능성 높음. 기업의 기술 전환 노력 유무 체크 앤드 D 비중 확인. 중국과의 가격 경쟁이 가능한 제품군이 있는지 점검. 단순한 불황 아닙니다. 정부가 산업에 벌금을 매기기 시작합니다. 이건 불황이 아닌 퇴출입니다. 수요는 줄고 규제는 세지고 돈이 안 돕니다. 한때 수출 효자였던 석유화학 산업, 이젠 그 자체가 탄소 벌금 대상입니다. 공장이 안 돌아갑니다. 주말 특근도 끊겼습니다. 수출 단가는 천이백 달러, 천 달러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결정타는 정부가 페널티를 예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수출이 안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예 생산하지 말라는 구조적 메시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일. 수출 단가 폭락. 이천이십삼 년 천이백 달러 톤, 이천이십사 년 천 달러 톤 이하. 수요 감소, 가격 경쟁력 약화, 구조적 수출 둔화. 이. 중국 수출 증가. 착실뿐. 이천이십사 년 유월 한 달만 칠 퍼센트 증가. 공장 테스트 등 일시적 수요 때문. 칠월부터 다시 급감할 가능성 높음. 삼. 친환경 정책 새로운 리스크. 탄소 중립, 탈플라스틱, 석유 제품 규제 강화. 새 정부 정책 기조 green transformation 강조. 석유화학 산업, 규제 타깃 일 순위. 사. 탄소 배출량 철강 석유화학 다음 규제 타깃. 철강 일억 이천삼백만 톤. 석유화학 팔천이백만 톤. 정부 입장 다음은 너희 차례다. 오. 정부는 기술 개발 안 해준다. 대신 페널티 준다. 정부는 탄소 절감 기술을 만들지 못함. 대신 할 수 있는 건 탄소세, 규제, 수출 제한. 기술 없이 버티는 기업엔 생존 불가능. 탈석유화학 대응 전략 삼 단계. 보유 주식 중 탄소 배출 비중 높은 업종 체크. 석유화학 중 upstream 중심 기업은 비중 축소. 이에스지 대응 투자 확대. 저탄소 소재, 친환경 원료 기술 기업 주목. 탄소 배출 감축 관련 이티에프 기업 리서치 확인. 공장 네 곳 중 두 곳 멈췄습니다. 월급은 기본급만 들어오고 주말 특근은 없어졌습니다. 하청사 매출이 반토막 났고 사직서를 내라는 압박이 옵니다. 지금 이 산업은 점점 죽어가고 있다는 걸 안에서 더 잘 압니다.
중국의 공급 과잉은 시간 문제입니다. 진짜 문제는 규제입니다. 정부는 페널티를 예고했고 기업은 아직도 기술 개발 안 합니다. 탄소세, 수출 규제, 탈플라스틱 이미 시작됐습니다. 예전엔 싸서 수출이 안 됐지만 앞으로는 만들어도 못 팔게 될 겁니다. 지금 석유화학 산업은 구조적 쇠퇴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 이 산업 비중이 있다면 반드시 전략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위험을 인식하고 전략을 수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투자자들과 꼭 공유해주세요.